반갑습니다.
네.
지난주 일 박 엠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일 박 엠티 하기 전날부터 몸살 기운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는 엠티 날 다음 날부터 목이 잠기면서 계속 기침이 났었거든요. 그리고 밤마다 끙끙 앓았어요.
네. 네.
제 앓는 소리로 제가 놀래서 깨고 갈 정도로 어제까지도 정말 많이 아팠거든요.
네.
낮에는 또 아침에 이렇게 일어날 수 있겠나 하면 또 일어나서 일상을 다 해요. 그리고 밤에 씻고 자려고 딱 누우면 그때부터 아픈 거예요. 그 목도 잠기고 피부도 막 가려워가지고 긁으면은 이게 살이 불룩불룩 튀어, 긁은 자리가 다 불룩불룩 올라오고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음. 너무 힘들어도 기운으로 죽지는 않아요.
네. 네. 예.
그죠?
근데 어 그게 기분 나쁘진 않은데 어디 언제까지 아프려고 그러나.
언제까지냐면요. 저도 계속 아파요. 이 기통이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일 년이면 기통이 되는데 이 기통을 혼자 오롯이 감내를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눈알이 빠져요. 머리에 뇌가 하늘로 흩어져요. 그 구멍이랑 구멍에선 다 물이 나와요. 그런 경험은 안 해봤잖아요. 그런 경험을 샘플로 태양님이 했어요. 이 기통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샘플로 혼자 했다고. 저렇게 하는 것을 원해요. 구멍이랑 구멍에서는 막 코에서 피가 이만큼이 나왔대. 그리고 눈이 저쪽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나가지 말라고 계속 잡았대. 기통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건데 충격을 최소한 해가지고 우리가 겪고 있는 거예요. 이걸로 징징거려야 될까?
아니요. 그, 그게 이 아픔이 뭔지 여쭤보려고 지금.
기몸살이에요. 우리가 이 사이사이가 때가 많은데요. 그 때를 다 벗겨내야 되는데 그 어렸을 때 엉덩방아 찌면 똥 아프잖아요. 이것까지 다 나와요. 그 어렸을 때 물가에서 놀다가 귀에 물이 들어가지고 고름이 나왔던 거 있잖아요. 그거 치유를 했는데 귀 수련할 때 거기에서 물이 나와야 돼요. 여기 아팠었지, 여기도 아팠었지, 다 나와요. 그거 한 번씩 다 겪어야 되거든요. 겪어야 되는데 억세게 산 사람들이 있어요. 전생에 억세게 산 사람들은 그걸 병원에 갈 정도로 알려줘요. 순하게 산 사람들은 그냥 저녁에 실컷 두드려 맞은 것처럼 있다가 아침에 일어나고 또 두드려 맞아서 일어나고
그, 그렇게, 그렇게 살아요, 지금.
그렇게, 그렇게 최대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줘요, 하늘이. 어, 아유, 이렇게 아파가지고 어떻게 일어나? 하면 이렇게 반짝 일어나고. 또 아프고.
그렇게 돼요. 그걸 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수련해도 안 되는 게 우리는 일 년 안에 된다고. 일 년 안에 되는데 이게 완성이 아니에요. 딸랑 초등학교 졸업한 거예요. 중학교도 가야 되고 고등학교도 가야 되는데 그 감사반에 가잖아요. 사랑반에 가잖아요. 사랑반에 가면 찌꺼기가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 감사반에 가면 그 찌꺼기를 반드시 떼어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자꾸 그 다 같이 가야 된다고 하는 얘기가 그거거든요. 혼자는 힘이 없어서 그걸 발견을 못해요. 같이 하잖아요. 같이 하면 다 도사야. 다, 다. 정말. 이렇게 한 단체에서 도사들이 바글바글 하다는 게 내가 잘나서 했어가 아니고 이걸 그냥 공공재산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공공재산은 나눠야 돼요. 신장 투석 위험이 있대요. 그러면 네, 알겠어요. 내 작은 힘 보태겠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 느낌을 쓰면 되는 거거든요. 카페 안 올렸지?
두 달 카페를 쉬고 있었어요.
쉬는 이유가 뭐죠?
처음에 완전 미친 듯이 빠졌었는데 아 이게 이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막 번뇌가 많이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또 상처를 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하고 그러면서 지원장님한테 지원장님 저 당분간 쉬어야 되겠다고 생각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고 딱 두 달을 쉬었거든요. 그리고 일박 이일 엠티가 한다는 공고가 떴길래 지원장님 저 거기 가도 될까요? 그냥 아, 가도 된다고 그래 왔는데 그 이제 그 지원장님 가겠습니다 하고 난 그날부터 아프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러면은 여기 가지 말라는 신호인지도 모르겠다.
가, 가겠습니다 할 때 수도꼭지를 조금 열었어요.
그래서 그래
그전에는 꽉 잠갔다가.
그러면서 일박 이일 그 하는 동안 큰 선생님, 빙그레 선생님 정을 엄청 많이 느꼈거든요. 그렇게 하고 집에 가는 그때부터 막 이게 목에, 목이 잠기면서 기침을 시작했는데 밤새도록 기침을 하거든요.
저 이유는 뭘까요? 저는 알았는데 헌터였어요. 헌터. 나는 어떻게 하면 하늘하고 가까이 갈 수 있을까 끊임없이 연구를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절에도 다니고 절밥도 짓고 라고 하면서 살았는데 거기에서 이만큼의 내 노력이 여기 와가지고 요만큼 했는데 그것들하고 계속 비교를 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없는 걸로 하기에는 내 삶이 다 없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분노가 일어났던 거예요.
맞아요.
지나간 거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구죠?
저겠죠.
어, 저겠죠가 아니고 저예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나간 거는 지나간 대로 의미가 있어요. 그게, 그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던 거예요.
정말 최선이었어요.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럼요. 얼마나 눈 동그랗게 뜨고 막 잘난 척 하면서 막 사람들을 갖다가 막 이렇게 가르쳤는지 눈에 안 봐도 훤해요. 그거는 그게 최선이었다고. 그러고 이제 기회가 와가지고 이, 여기에서 이제 공부를 하니까 그것들이 이제 그 진주가 돼서 깨어 맞춰지는 거잖아요. 그걸 갖다 그냥 그대로 수용을 하시면 돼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너무 아깝다고 생각을 하면은 안 되고, 이거는 이, 이, 이대로의 의미가 있었고 또 여기에서 공부는 여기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에 공부하셨던 사람들이 다 여기 모인 거잖아요. 어디에서든 공부를 하게 됐잖아요. 그 공부라고 하는 거는 하늘이 우리, 우리를 그렇게 세팅을 한 거예요. 하늘 가까이 와라, 가까이 와라 하면서 이렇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하는데 누가 공부를 할까? 우리나라 인구가 백 명이다. 몇, 몇 명 한다고 그랬죠, 공부? 스물다섯 명이 한다고. 그러면은 우리나라 인구가 어마어마한데 그 중에서 스물다섯, 이십오 퍼센트는 이 공부에 대해서 굉장히 간절하게 찾고 있는 거라고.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세팅이 돼 있는 대로 하늘 가까이 가는 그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번뇌를 하지 말고 끝까지 저항해가지고 좀 똥을 더 먹어볼래요?
기침이 피를 토할 정도로 막 기침이 나와요.
피를 토할 정도로 저항을 하는 게 왜? 이렇게 폭풍이 불어요. 폭풍이, 폭풍이 부는데 거기에서 계속 이렇게 잽을 날리면 어떻게 되지? 내 팔만 아프지? 폭풍이 나하고 싸우지? 아니잖아요. 조금만 더 일찍 이 공부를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 마음이 있었구나, 이렇게 자꾸 그랬었구나로 내가 나를 갖다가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덕산에서 부산을 가면 터널이 많습니다.
네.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터널을 지나는데 천장을 바라보니 하얀 뱀이가 막 우글, 뭉뚱뭉뚱 우글우글거리고 있었어요.
네. 응.
옆에 타고 가는 사람들 아 이러니까 왜 그럽니까? 아, 뱀이가 천장에서 우글우글 기어. 무슨 뱀이고요? 하얀 뱀이가. 감사합니다로 끝내세요. 이러고 끝내 감사합니다로 끝을 냈습니다. 또 남편이 하루 자고 일어나더만은 아 뱀이가 누워가지고 이렇게 해가 가는데 네가 막 뱀이 머리를 잡고 막 이렇게 잡, 잡더라. 또 아예 저녁에 여기 올랐고 음, 맹상을 하고 있는데 또 하얀 뱀이가 지단 뱀이가 그리 지단, 지단고 큰 뱀이 처음 봤습니다. 뱀이가 막 이렇게 술술술술 기 나가더라고요.
음.
어, 전에는 몸에도 뱀이가 기었습니다. 궁금합니다.
저기 옷 좀 봐주세요. 뱀이지?
옷이 뱀이죠? 옷이 뱀 색깔이잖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저런 뱀 봤죠?
이거 안 입어야 되겠네.
안 입는 게 아니고 그, 아, 내가 뱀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있나? 이거 찾아보시면 돼요. 뱀은 어떤 느낌이 들어요?
좀 징그럽고 항상 뱀 보면 이래 소름이 이래 끼칠 정도입니다.
징그럽고, 어, 어, 그러면은 뱀하고 나하고 분리가 됐다, 그죠? 그러면은 뱀도 하늘에서 만든 작품이다 라고 할 때까지 뱀이 나를 괴롭히겠다, 그죠?
아, 예. 뱀도 하늘에서 만든 작품이다.
음, 음, 음.
예.
그냥 뱀이 나한테 와가지고 깨물은 것도 아닌데 깨물려가지고 막 피가 철철 흐르는 느낌을 자꾸 느끼고 있거든요.
네.
뱀이 잘못이야, 내가 잘못이야?
내가 잘못입니다.
가만히 있는 뱀한테 왜 저 바지도 뱀 옷, 뱀 바지야. 저렇게 뱀을 좋아하면서 뱀을 싫어한다고 계속 그러면, 그러면 이상한 거잖아요. 나는 살면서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 힘들어서 그 힘든 것이 짜고 짜고 짜다 보면 그러면 사람한테 쓸데없는 생각을 갖다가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지렁이가 생겨요, 머리에.
네.
그리고 그 지렁이에다가 계속 에너지를 주잖아요.
네.
그럼 뱀이 돼요. 더 에너지를 주면 어떻게 되지? 무렁이가 된다.
네.
그러면 나 자체는 뱀이다. 껍데기로, 껍데기가 다 뱀으로 치장을 했다.
뱀이 싫어요.
뱀이, 뱀이 싫어요 라고 하는 거는 우주에서 어떻게 전달이 될까요? 좋아요. 온갖 뱀들 다 나한테 달라붙으세요. 요쪽에 열 마리, 요쪽에 열 마리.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문방구에 가가지고 뱀 모형을 사오세요.
네.
뱀 모형을 사와가지고 뱀을 한 대 때려봐봐.
네.
가가 나를 깨무는가. 그러고 이걸 이렇게 주물러 봐봐. 무서운가. 그러고 입을 벌린 다음에 내 손을 깨물어 봐봐. 아픈가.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공포라고 하는 거는 내가 만든 거고, 뱀 하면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 공포를 거대하게 부풀린 것은 나고, 잡고 있는 것도 나고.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맞겠습니다.
전생에요.
네.
옆에서 뱀이 달라들어가지고 무는 걸 갖다가 봤어요. 나는 안 물렸는데 그 사람이 물려가지고 이렇게 거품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 뭐지? 이, 어, 아니 기절이 아니고 이렇게 거품 물면서 경련하는 걸 봤어요.
네.
뱀이 가까이 오면 나도 저렇게 입에 거품을 물고 경련을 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 문방구에서 그 뱀을 사다가 그 이렇게 비비기도 하고 이렇게 분질르기도 하고 그래봐야지.
네.
내 감정을 해소한다는데 뭐 그게 뭔 대수겠어요.
네.
하겠습니다.
네, 이빨 벌려가지고 이렇게 크게 물리다.
예. 음, 시골에서 자랐을 때 감나무 위에서 개미가 두 마리가 싸움을 하는 걸 봤어요.
음,
거기서 서로가 물을 뜯고 피를 뚝뚝 흘리고 밑에 막에가 피가 떨어지고 이런 걸로 봤어요. 어릴 때요.
그럼 두 마리 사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럼 안고 자야 되겠네요.
어, 안 커져. 감사합니다. 쇼츠를 한번 봤는데 보아뱀이에요. 보아뱀은 엄청나게 크죠. 여자가 그 보아뱀을 갖다가 자기하고 같이 잤어요. 잤는데 그 보아뱀이 밤에 촬영을 했더니 계속 그 여자를 갖다 이렇게 감쌌어요. 감쌌는데 그 감싼 것을 갖다가 이 여자는 이 뱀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감싼다고, 그러니까 여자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뱀이 이렇게 감, 이렇게 이제 이렇게 가지고 잤는데 이 전문가는 다르잖아요. 전문가한테 이 비디오를 보여줬더니 보아뱀이 이 여자를 삼키면 얼마만큼 입을 벌려야 되는지 그걸 확인하려고 밤마다 이렇게 안 죽었잖아요. 딸이 변했어요.
네.
얼만큼?
딸이 많이 편안해졌고요.
편안해졌고, 응.
네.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고요.
세상을 눈, 보는 눈이 달라졌고,
네. 저와의 관계도 딸과 엄마의 관계보다 인간 대 인간.
어, 어. 아,
네. 그렇게 깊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좋은 일이다, 그죠? 딸은 여기 어떻게 왔었죠?
포근한님.
아, 포근한.
네. 예.
포근한 진짜 몇 가정 살렸다.
제 포근한님께 너무 감사하고요.
딸이 처음에 여기 왔을 때요.
네.
내가 능력이 하늘 끝까지 차오르는 여잔데 세상에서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세상을 부셔버리겠다라고 하는 얼굴로 왔어요. 그럴만 하겠죠? 똑똑하기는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 막 영어도 잘하지.
영어로 상담을 하니까요.
얼굴 좀 보여줘봐. 저 얼굴이 세상을 부셔버리려고 했던 얼굴이에요. 엄마하고 인간 대 인간으로 그 관계가 점점 깊어지면 진짜 굉장히 많은 이해를 하고 살 수 있겠다. 그죠? 진짜 잘 됐다. 처음에 엄마 왔을 때 이런 엄마 아니었었거든.
어, 귀 공유 시에 몸떨림이 좀 그 배가 등 쪽으로 붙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몸떨림이 심해지고 심해지다 못해서 어깨가 들리는 예, 그리고 꿈에 제가 뱀을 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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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죄송합니다. 참 다릅니다. 어, 타인을 위해서 그 뱀의 그 급소를 알았었나 봐요, 제가요.
음,
그래서 급소를 눌러서 뱀의 위험에서 아마도 구해낸 것 같은 그런 꿈을 꿨어요.
음, 음,
그리고 은 선생님의 이 차 주음을 끝내고 나서 어, 그동안 아팠던 곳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음.
네, 저는 유방암 수술도 했거든요. 네,
아따, 왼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오른쪽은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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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분노. 분노 중에 어떤 분노냐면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거에 대한 분노.
네.
가슴이 도드라졌잖아요. 그 도드라진 거는 그거는 세상이 나를 알아주고 세상의 사람들이 내 발밑에 무릎을 꿇으라는 뜻이 들어있는데 누가 무릎 꿇어?
몰랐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요. 그리고 가슴이 계속 공유하는 동안은 막 두근대는데 어, 처음에는 등이 두근댔어요.
혹시 음, 음,
등 쪽은. 오늘 이제 가슴이 두근대고 지금은 기공유를 하면서 앉아서도 조금 흔들렸는데 나중부터는 안 흔들려요.
음. 엄마도 저렇게 말 잘하는데 딸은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등이 이렇게 붙었다는 거는 전생에 배가 고파서 죽었다. 뱃가죽이 등에 붙었다 이 얘기는 배가 고파서 죽었다는 거고, 그리고 터, 이게 흔들리는 거 있잖아요. 흔들리는 거는 흔들면서 털어내는 거거든, 때를. 그럼 많이 흔들면 때가 많다. 털기가 그렇게 주, 좋아요. 브라질 삼바 봤죠?
네.
이 엉덩이가 이 어깨에 턱 붙어. 이 엉덩이가 여기 턱 붙어. 그러면 이제 엉덩이를 갖다가 많이 흔드는 거는 성기 쪽으로 있는 때를 갖다가 털어낸다는 거잖아요. 그, 그쪽에는 진짜 털어낼 게 되게 많나 봐. 엄청나게 털지. 그렇게. 그러면 기공유 시에 나오는 자발공이라든지 터는 거라든지 떨리는 거라든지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어, 팔목이 아픈데 기공유를 하는데 팔목으로 안 가고 자꾸 간으로 간다. 이거는 내가 아이큐가 더 높아요? 하늘이 더 높아요? 하늘이 높아서 얘를 먼저 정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간으로 기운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기공유 하는 동안에 내가 간섭하면 안 돼요. 그냥 하늘이 이끄는 대로 가면 돼요. 떨리면 떨리는 대로, 그 자발공이 나오면 자발공이 나오는 대로 그냥 쓸려가면 돼요. 쓸려가면. 그러고 어, 기몸살이 싫다. 그러면 다음 생에 하면 되지. 그죠? 하늘이 나를 깎을 때 잘 깎기를 바래야지, 이 깎는 거 싫어요, 아프기 싫어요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아프면 좋아해야 돼요. 선생님하고 저는 아프면 서로 좋아하는 사이.
일로 잠깐만 나와봐요. 나와봐. 여기는 마음 공부를 갖다가 평생을 돌아다니면서 했대. 평생을 했는데 세도나에도 갔다 왔다 그랬지?
여기는 아, 예.
인도에도 갔다 왔다고 그랬지? 여기에서 기통을 하고 우물이 나왔어요. 우물이 나와가지고 정말 우물을 먹, 먹어야 되는데 얘기해봐.
아, 질문은요.
음.
그 기통잔치 한 다음에 혈압이 이백에서 백십이 됐다가 그 다음 날은 다시 구십에서 육십이 됐다가 왔다 갔다 하고 어지럼증하고 두통 심해서 이거 질문이고요.
음. 음. 왜 그런 것 같아요?
모르겠-
우물을 발견을 했는데 우물은 안 먹고 자꾸 딴 생각만 한대. 맞아, 맞아. 맞다고. 내가 나를 갖다가 못 믿으면 안 돼요. 여기 미스김 소개로 오신 분들 많죠? 미스김이 문자가 왔어요. 뭐라고 왔을까? 똥에서 피가 나와요. 혈변이 나와요. 봤더니 대장암이 녹는 거예요. 녹는 것도 그렇게 나와요. 소변에서 피가 나와요. 이거 엄청 좋은 거예요. 똥꼬에서 피가 나와요. 이거 대장암 녹는 거예요. 대장암이 녹는 거네요. 그랬더니 예, 감사합니다 하고 병원에 가서 진단받았다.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 암이 있는데 이것이 그 수술 안 하고 녹으려면 표시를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피똥 싸는 걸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모르는 암이 하늘동그라미 안에서는 수시로 놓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때 추워갖고 너무너무 불을 아무리 해도 내 계속 춥더라고요.
음.
그 후로부터 음, 한 삼십 년 전에 알았던 이 등하고 그 가슴하고 등도 따끔따끔 <laughs> 너무 아, 쑤시고 아프고 가슴하고 얼음 연하는 것처럼 그래요. 그래갖고 어제 <laughs> 그 어제 이제 저녁에 그 산후병이란 그런 명상을 하는데 산후병 같은 그런 그런 거라 하면서 그렇게 좀 느꼈는데 계속 추워갖고 <laughs> 너무 추워갖고 좀 힘이 들어요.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우리가 어, 천태그 기운이 하나하나 하나 들어오다가 기통장치에 가가지고 백을 받았네. 백만큼 받았다고. 물이 한 개 한 개 내려오다가 백만큼 내려오니까 온몸에 있는 그 찌꺼기들이 막 다 일어났겠죠. 그럼 하나하나 받아가지고 백 일 걸리는 것보다 그날 가가지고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싫다는 얘기지. 어, 전생에요. 내가 이빨이 셌어요.
아,
이빨이 세서 내 이빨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값을 이렇게 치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값을 추우니까 안 치르고 싶어 그러면 안 치러도 돼요. 다음 생에 치르면 되지 뭐.
치르겠습니다.
어, 추운 거는 싫어, 추운 게 불편해 그렇게 하는 생각하고 내가 당연히 이거를 감수하겠어, 수용하겠어 라고 하는 거하고는 느낌이 다르겠죠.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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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는 저항인 거잖아요.
예.
저항은 한 방울도 안 춥게 한 거랑 똑같아. 그렇게 추운데도 이 추운 그 느낌으로 쑥 들어가 보면 어떨까요? 살았으니까 이 감정을, 이 느낌을 내가 느끼는 거거든요. 기통, 기통을 했고, 그리고 하와이로 나를 끌고 가가지고 그 뜨거운 이글이글하는 그 해변에다가 나를 눕힌 다음에 이 몸속에 있는 뼈다귀까지 들어있는 얼음을 녹인다 생각하면 녹아져요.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엔젤, 일주일간 얼음을 녹여주세요. 엔젤 언니가 오래 묵었어요. 잘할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몇 호지?
연락합니다.
자기 몇 호죠? 오십이 호래.
감사합니다.
일주일간 하와이 끌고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씻으세요.
어, 다른 게 아니고요.
네.
친구가 있는데 삼 년 전에 한 이천만 원 정도를 돈을 빌려줬어요.
네. 아,
한, 한 이십 일 전에 잠수를 타더라고요.
그럼 얼마나 받았어요?
지금 더 받아야 돼요. 한 삼천 정도 받아야 돼요. 아, 계속 또 빌려줬어요. <laughs>
삼천만 원. 그 처음, 처음에 그만큼 빌려주고 끝냈으면 됐는데, 그치?
그래서 근데 모르겠어요. 그냥 힘들다 그러니까 아프기도 하고 또 딸도 있고 하니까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음, 지금은 그냥 연락만 됐으면 좋겠어요.
음. 돈은 안 받아도 되고?
받으면 좋겠는데 주긴 줄 것 같긴 한데 느낌은.
음. 네.
근데 연락을 받았고 좀 얘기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예 그냥 뭐 잠수를 타니까 전화는 살아있어요 아직.
음. 음. 내가 전생에 그 사람의 주인이었었어요.
아,
주인이, 주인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 생각에는 그 노비가 주인한테 돈을 갚을 일은 없는 거잖아.
그런 느낌은 <laughs> 좀 슬퍼요. <laughs> 또 하나 있는데 괜찮을까요?
아니, 그 돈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요.
네?
돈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그 친구가 돈을 갚든지 안 갚든지 그거는 그 사람 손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사람 역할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 사람한테 내가 돈을 갚아라 말아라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많이 했었는데, 어,
음. 그러니까 돈을 빌려줘 놓고 갚아라 갚아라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은 안 갚아도 갚은 것 같은 느낌이 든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러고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굳이 너는 홀몸이기 때문에 내가 굳이 가족도 있는데 니한테 돈을 줘야 돼? 이런 느낌도 있겠지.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러고 내가 돈, 돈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줬는데 그걸 정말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준 게 아니고 내가 너보다 그래도 낫네? 이런 느낌도 있었지.
그것도 있긴 있었을 건데, 돈에 대해서 조금 되게 쉽게 생각했어요, 제가.
음. 그럼 지금은 어렵게 생각해?
아, 좋은 거라 생각해요.
그래?
네, 사랑하고.
그러면 그 돈이 공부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좀 커서, 제 딴에는 보기엔 좀 너무,
그 내 생각에는 큰데 우주가 봤을 때는 십 원이든 일억이든 똑같은 돈으로 바라보거든.
아, 잘 안 돼가지고, <laughs> 그게.
그, 어, 그 사람을 갖다가 끌고 와가지고 재갈을 물릴 수는 없는 거잖아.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빌려준 건 있는데 내가 해석을 하기에 달려있는 건데 해석을 할 때 내가 가장 안 좋은 내 몸을 부시는 걸로 해석을 하면은 훨씬 손해인 거지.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으로 선택을 한다고 하면 그러면 내가 교통사고 날 걸 이 돈으로 메꿨다. 그렇게는 조금 힘드나?
한 생각은 되는데,
내 업을 갚았다. 내 업을 가져갔다.
예, 그렇게 생각은 해요.
힘든, 힘들, 힘, 그래도 힘든 거다, 그지?
근데, 네, 마음이, 그냥,
음. 그러면 그 이 돈이 있었으면 내가 조금 더 풍요로웠을 텐데 그놈의, 어, 그런 생각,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그랬었구나를 갖다 노트에다가 만들어 봐봐요.
예, 맞습니다. 생각은, 예, 예, 예,
그러고 결국에는 어쨌든 간에 그 사람한테 스며들어야지 이 게임은 끝나. 스며들지 않으면 끊임없이 내 안에서 똥, 똥냄새를 풍길 거거든. 내가 걸어가는 골목골목마다 발목을 잡을 거야. 돈을 빌려간 건 있는데 빌려간 거는 내 생각에 오라고 하면 거기에 감정을 삼을 덮으면 고통이 팔이 되거든.
예, 예.
근데 딸랑 빌려간 건 오인데 오만큼만 내가 감당을 하면 되는데 거기에 감정을 자꾸 덮잖아. 그럼 그 사람은 나한테 갚을 게 없다고.
좀 마지막에 좀 너무 세게 얘기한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경멸을 당했기 때문에 그걸로 쌤쌤하자는 거야, 그 사람은.
예.
그 사람한테 돈을 빌려준 게 온대. 내 감정을 덮지 말라고.
예, 알겠습니다.
근데 자기 혼자 안 되니까 그 억울하고 분하고 감히 내, 네가 나한테 그런 행동을 했어? 라고 하는 그 생각은 지워줄게.
고맙습니다.
뼈다귀에서.
예.
감사합니다.